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셨다. 예수님께서는 친히 예언자는 자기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고 증언하신 적이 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에 가시자 갈릴레아 사람들이 그분을 맞아들였다. 그들도 축제를 지내러 예루살렘에 갔다가 예수님께서 축제 때에 그곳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만드신 적이 있는 갈릴레아 카나로 다시 가셨다. 거기에 왕실 관리가 한 사람 있었는데 그의 아들이 카파르나움에서 앓아 누워 있었다. 그는 예수님께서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에 오셨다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와 자기 아들이 죽게 되었으니 카파르나움으로 내려가시어 아들을 고쳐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표징과 이적을 보지 않으면 믿지 않을 것이다. 그래도 그 왕실 관리는 예수님께 주님, 제 아이가 죽기 전에 같이 내려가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가거라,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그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믿고 떠나갔다. 그가 내려가는 도중에 그의 종들이 마주와서 아이가 살아났다고 말하였다. 그래서 그가 종들에게 아이가 나아지기 시작한 시간을 묻자 어제 오후 1시에 열이 떨어졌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것이었다. 그 아버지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네 아들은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것을 알았다. 그리하여 그와 그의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유다를 떠나 갈릴레아로 가시어 두 번째 표징을 일으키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찬미 예수님, 네, 또 만납니다. 네, 오늘 이사야서에서는 어떤 즐거움, 기쁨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을 즐거움과 기쁨으로 창조하신다는 약속이 있고, 또 여러분 때문에 즐거워하고, 예, 기뻐한다. 예, 나는 사랑이고 살아있고 구원한다. 나는 약속을 지킨다. 어떤 그 희망으로 가득 찬 얘기고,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는 언제 나오죠 또? 계속 나오는데 행복선언에서 나오죠. 그렇죠? 곧 우리의 성덕으로의 부르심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는요, 이제 한 왕실 관리가 나오고 있고, 여기서 우리가 찾아낼 것들을 찾아내야 되죠. 왕실 관리의 어떤 믿음, 그의 인내, 그의 용기, 그의 희망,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영감을 줘야 되거든요. 여러분, 약한 믿음인가요? 말이 없어. 약한 믿음, 약한 희망, 약한 사랑이 있다면 우리가 해야 될 건, 저 이해해 주세요. 전 믿음이 약하거든요. 이래야 되나요? 그게 아니라 이제 저에게 주십시오. 저에게 주십시오. 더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예, 사랑, 희망 더해 주십시오. 라고 해야 됩니다. 그죠? 예. 또 저는 믿음이 약하니까 위로해 주세요. 라고 해야 되나요? 예. 이제 대답을 잘합니다. 믿음이 약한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네. 우리가 해야 할 말, 드려야 할 말들을 이제 우리는 좀 언어를 바꿔야 돼요. 믿음을 더해 주시고 계속해서 희망하게 해주시고 더 뜨겁게 사랑하게 해주십시오라고 용기 있게 청하고, 청했으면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야 되고 용기 있게 사랑해야 되죠. 실패하더라도 위험을 무릅쓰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오늘 왕실 관리를 보면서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혹시 습관적이고 약한 기도 속에서 기도하고 있지 않나. 안 해줘요? 그리고 그냥 실망하며 돌아가서 이게 기도인지 아닌지 모를 정도로 아무것도 희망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빈말로 기도하고 있지 않은지를 우린 정말 돌아봐야 되는 시대죠. 사실 이 시대는 희망이 왜 사라지냐면 지금 즉시라는 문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내가 사라졌어요. 인내가 희망을 낳는 건데 참지를 못합니다. 네. 그리고 두려움의 시대예요. 모든 게 두려워요. 네. 내일 일이 좀 나라도 막 두렵고 뭔가 막 다 두렵게 만들어. 그러니까 믿음이 사라지고 어떤 힘차게 신앙으로 살아갈 용기도 사라지고 있죠. 근데 이제 왕실 관리 보십시오. 물러서나요? 네, 안 물러섭니다. 물러서지 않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청했는데 안 해주면 실망하고 상처받고 낙담하겠죠, 그죠? 근데 그는 끈기 있게, 용기 있게 두드리고 또 두드리는 거죠. 그리고 가거라 했을 때 어때요? 네, 믿고 떠납니다. 네, 믿고 떠납니다. 이 말을 들을 때까지 두드리다가 믿고 떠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시대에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이 돼주시면 좋겠다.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이 시대에 제가 이렇게 책을 나눠드린 이유도 <laughs> 그거예요. 네, 근데 한 권씩만 가져가요. 욕심내지 말고. 네, 한 권 뭐 더 챙기지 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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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라요. 그래서 아무튼 뭐랄까요. 이 시대는 자꾸만 낙담하고 슬퍼하고 절망하고 어떤 무의미하다고 말하고 부정적인 생각과 반감의 시대란 말이에요. 이 시대에 희망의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네. 제가 교리 때 했는데 우리는 뭔가 기대하면서 희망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있는 걸 희망하는 거죠. 이미 뭐가 있죠? 그분의 부활이 있고 그분의 영광이 있죠. 이미 있는 것. 우리는 죽으면 그분 품에 있을 겁니다. 그죠? 그 희망 속에서 그리고 약속하신 것들, 이미 주어진 것들을 희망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희망은 어떻죠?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희년에 우리가 자주 외쳐야 될 게 뭐죠? 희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또 희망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이거를 자꾸 외치면서 우리가 잃어버렸던 희망에 대해서 붙들고 배우고 우리를 떠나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올해 우리가 희년을 살아가는 중요한 포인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에 용기를 가지고 두드리고 또 두드려야 됩니다. 네. 불꽃같이 살아서 두들겨야 되는 거예요. 네, 청하고 또 청하고 청하고. 네. 이것과 연결된 게 뭐예요? 여러분의 봉헌입니다. 네. 좀 이해가 좀 보이죠? 여러분이 얼마나 아름다운 여정 중에 있고 이 여정을 제대로만 하면 네, 여러분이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여정에 들어섰으니까 뭐랄까요? 우리가 습관적으로 하는 게 있어요. 자꾸 지나간 시간 속에 머물어요. 지나간 시간 속에서 울고 후회하고 또 미워하면서 시간을 너무 많이 낭비합니다. 그럴 시간이 없어요. 그럴 시간 없어요. 그러라고 우리를 세상에 창조하신 게 아닙니다. 안 돼요. 잘 안 돼요. 자꾸 미워하게 돼요. 이런 말들은 이제 여러분의 기도와 인내와 용기로 극복하셔야 될 겁니다. 그때부터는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랑과 은총을 체험하시게 될 거예요. 네, 저도 사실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많이 사랑을 해주시는지. 근데 그건 저만 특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도 이미 하시는 거죠. 이미 하시고 더 주시고 싶어 하시는 바로 그분. 여러분의 삶을 기적으로 갖고 나가고 싶으신 그분의 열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만 열망하는 게 아니라 그분도 열망하세요. 여러분만 희망하시는 게 아니라 그분도 희망하시고, 여러분만 봉헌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먼저 봉헌하셨습니다. 그죠? 따라오기만 하면 됩니다. 엉뚱한 길로 <laughs> 빠지지 않고 따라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게 한순간에 끝날 일이냐? 아니죠. 그죠? 우리의 신앙은 한순간의 체험, 한순간의 어떤 고백 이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삶이라는 긴 여정 안에서 계속된 도전을 받습니다. 그죠? 그게 아브라함의 삶에서도 드러나고 성경 속 수많은 인물 속에서도 드러나고 성모님에게서도 드러나고 결정적으로 예수님에게서도 드러나죠. 예수님이 그 수많은 반대 속에서 희망을 잃었나요? 아니죠. 계속 가야 할 길을 가셨죠. 그렇게 마침내 당신이 태어나신 그 구원의 목적을 이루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이 태어난 그 아름다운 목적을 완성하고, 유언에 뭐라고 쓴다고요? Totus tuus. <laughs> 이 엄마에게 무슨 뜻이야? <laughs> 아이들에게 계속해서 알려주시고, 아무튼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물려줄 만한 아름다운 신앙이라는 유산을 가지고, 그래서 오늘 복음 속 내용처럼 그리하여 온 집안이 믿게 되었다. 우리가 정말 우리의 제대로 된 믿음과 희망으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삶에 개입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닫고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 왕실 관리의 어떤 기도, 인내, 희망, 용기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도 가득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아멘.